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해골이라 하는 곳을 향한 길 이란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저희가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로서 오는 것을 잡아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족게 하더라. 이십칠 절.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이십팔 절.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이십구 절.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수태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삼십 절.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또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삼십일 절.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삼십이 절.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삼십삼 절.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갈 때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웁니다. 예수님은 슬피 우는 여자들에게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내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두 행악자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내용입니다. 말씀의 거울로 내 신앙 점검하기 일 번을 봅니다. 내가 억지로 지게 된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잘 지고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이십육 절에 보면 십자가 처형을 받는 죄수는 형장까지 십자가를 직접 지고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매와 채찍에 맞아 만신창이가 된 예수님은 중간에 쓰러지고 맙니다. 이에 군인들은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합니다. 그는 원치 않게 십자가를 지게 되는데 이는 화가 아닌 복이었습니다. 후에 그리스도인이 된 그의 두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가 이를 증거합니다. 자원함이 없더라도 주께서 지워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구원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억지로 지게 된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잘 지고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혹시 교회에서 여러분 억지로 직분을 받은 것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가정과 직장에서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게 억지로 해야 할 일들도 있죠. 그것은 나에게 주신 십자가로 생각하고 잘 감당한다면 주님이 기뻐하시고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번을 봅니다. 오늘 나는 무엇 때문에 울고 있습니까? 내가 구원을 위해 애통하며 울어야 할 대상은 누구입니까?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게 되면 백성의 큰 무리가 십자가형을 보고자 예수를 따라옵니다. 그 중에 여자들은 가슴을 치며 슬피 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예루살렘의 딸들이라고 부르시며 그들이 울어야 할 대상을 바로 알려주시죠. 예수님의 죽음은 구원을 위한 희생이며 부활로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에 울 일이 아니라고 말하죠. 오히려 그들에게 닥칠 심판이 울어야 할 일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구원을 위해 십자가 지는 고난은 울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을 모르고 거역하다 심판받을 영혼들을 위해서 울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무엇 때문에 울고 있습니까? 내가 구원을 위해 애통하며 울어야 할 대상은 누구입니까? 라고 했을 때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워서 십자가 지는 것 때문에 울어야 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지 못한 가족과 이웃들을 위해서 울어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삼 번을 봅니다. 주님의 고난을 보면서 내가 진심으로 인정하고 고백해야 할 나의 죄악은 무엇입니까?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대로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으시면서 두 행악자와 함께 사형을 받으십니다. 그들은 반역자나 흉악범이었을 것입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행악자들과 함께 해골이란 뜻의 형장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들 가운데 달리시게 됩니다. 사실 그 자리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죠. 내 죄악이 어떤 행악자보다 작지 않음을 깨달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크기를 알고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 주간을 보내면서 내가 진심으로 인정하고 고백해야 할 나의 죄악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절제하며 경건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고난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평상시처럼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좀 더 절제하며 경건한 생활을 할 때 주님께서 그나마 조금이라도 기뻐하지 않을까 싶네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주님의 십자가를 지게 하신 뜻을 깨닫게 하셔서 감사하며 순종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고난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구원을 위해 흘리는 눈물로 변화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저 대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은혜를 깨달아 저의 죄악을 회개하게 해주시옵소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고 고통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